네.
아! 아! <laughs> 쪽집게네.
그렇지, good shot. 그렇지. 아, 좋아, 지금. 폼 이뻐졌어.
와!
안녕하세요. 머드리TV 이형택입니다. 레슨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이분 어마어마합니다. 예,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홍수아입니다. <laughs>
아, 참. 여자 연예인 부동의 1위.
아유.
그죠? 예, 여자 연예인 부동의 1위. 국화부. 야, 이거는 국화부는 솔직히 내가 예전에 선수할 때도 그랬지만, 아, 나보다 인지도가 더 있어.
아유.
솔직히 테니스 그러면 난리 난다니까.
아,
이게 국화부 들어간 지 얼마 됐습니까?
저 1년 넘었어요.
아, 1년 넘었어. 아, 보니까 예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이 때 있는 사람이 국화부를 들어갔는데 요즘은 연령대가 좀 되게 젊어졌어요.
아, 맞아요.
그죠?
동아리 출신들도 워낙 많이 대회 나오시고 젊은 분들이 테니스 워낙 많이 치니까 젊은 국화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아, 아, 그죠. 운동선수 출신들이 다른 운동하다가 테니스 넘어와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예를 들어 탁구했던 분들도 있고 배드민턴 했던 분들도 있고.
뭐 육상 하셨던 분도 있고 막 이렇더라고.
오, 맞아요.
그러면서 되게 젊어졌어요.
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너무 잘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거가 고민이어서? 네?
감독님은 저를 너무 잘 아시잖아요.
네, 잘 알죠?
<laughs> 제가 물론 개나리부 우승해서 국화부도 되었지만 사실 폼이 정말 겜돌이 폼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부족한 점이 <laughs> 너무 많아서 뭘 해주세요라고 말하기가 너무 많아요, 감독님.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그래도 뭐 이제 본인이 게임 위주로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솔직히 좋은 그런 스윙 메커니즘을 가지고 하면 조금 더 파워도 있고 막 이럴 것 같은데 게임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립도 그냥 편안한 그립 잡고 막 하게 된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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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그립에 맞게끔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한번 건드리면 어떨까.
맞아요.
근데 조심스러운 건 뭐냐면 그게 벌써 몸에 쫙 배겨 있어서 그거를 바꾸기가 되게 쉽지는 않다라는 거죠.
맞아요. 쉽진 않은데.
근데 그걸 건드려 놓으면 본인이 공이 또 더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혼동스러울 수도 있고 해서 좀 걱정이 되는데, 아무튼 뭐 조금 더 테니스를 그래도 계속 할 거잖아요. 그죠?
네.
본인이 생각했었을 때 아, 이런 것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걸 한번 좀 건드려 볼게요.
좀 길게 길게 치는 스트로크도 해보고 싶고 드라이브 포발리, 드라이브 백발리 이것도 해보고 싶어요.
네. 아, 스윙 발리로, 스윙 발리로.
오, 네.
그러니까 스트로크 치다가 딱 이렇게 애매하게 왔었을 때 그거를 스윙 발리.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지.
아, 잘 찾아왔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한번 그걸 한번 해볼까요?
네.
공을 좀 랠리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시작하도록 하죠.
네.
네. 일단 크로스로 한번 해볼게요.
네.
크로스로. 자.
오, 오.
아, 감독님, 아우, 죄송해요.
아니, 내 이름 위닝샷 할 때보다 스윙도 커졌는데?
좀 달라졌죠? 레슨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아, 레슨 받고 있죠. 아, 그러니까.
포핸드.
오. 오. 오.
으아!
자, 일단 내가 요 포핸드를 한번 조금 더 건드려 볼게요.
떴다. 네.
지금 보면 이걸로만 좀 치는 경향이 있어.
아, 맞아요.
공이 딱 오면 이거를 빼려고 하지 말고 이게 돌아가 보세요. 이 왼쪽 어깨가 돌아가 보세요. 지금 보면 이 왼쪽 어깨는 안 돌아가고 이걸로 해서 이렇게 쳐.
아, 맞아요.
이걸로만 거의
아이고.
딱 공이 오면 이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먼저. 그렇지. 그래서 내가 칠 때에 왼쪽 어깨가 보여야 돼. 그게 보이는 정도로. 그렇지.
아, 진짜요?
그래서 원래 선수들 할 때도 코치가 그거를 지적을 해요. 보였다, 안 보였다 이거를 얘기를 해준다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왼쪽 어깨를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왼쪽 어깨가 요렇게 놓으면 안 돌아가요. 이게 같이 이렇게 두 손이 돌아간다고 생각해봐. 그렇지. 생각해봐. 그렇지. 어느 정도까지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지. 자, 너무 빨리 덮지 말고. 자, 이게 이 골반이 요렇게 돌아간다라는 느낌으로. 골반이 먼저. 골반이 돌아가야 돼. 골반이 먼저. 어깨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이게 이렇게까지 안 돌아가도 돼요.
아,
근데 지금 보면 힘을 쓰려고 하니까 이게 안 돌아갔는데다가 이렇게까지 돌리려고 그런다고.
맞아.
그게 아니라
맞아요.
여기서 요거만 살짝 돌아가면서 쭉 던지면 돼, 앞으로. 그렇지. 그 정도까지만 하면 돼요. 예.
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정도 좋아. 지금 정도. 지금식으로. 여기서부터 너무 이게 딱 경직이 돼서 칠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에서는 그립의 힘을 좀 풀고 있어야 돼. 풀고 있다가 여기 탁 맞을 때 딱 힘만 주면 돼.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힘이 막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 회전하는 게 손목이 부드러워야 이 회전력을 가지고 팡 때릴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힘을 좀 약간 그립을 여기 뒤에서는 조금 이게 이렇게 쳐줘도 돼. 약간 그 정도로 힘을 빼고 있다가 맞을 때 땅 때려볼게요. 빼고 있다가, 오케이. 빼고 있다가, 오케이. 자, 봐봐. 지금도 훅 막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그러지 말고, 자, 임팩트 때 딱 때리고 말아볼게요.
말아볼게, 여기서.
오.
어?
어.
때리고 멈춰.
어.
어. 자, 멈춰. 딱. 어. 자, 여기까지 안 가도 돼. 지금도 여기까지 가고 있잖아.
네.
뭘 하려고 그러냐면 임팩트 때 딱 힘이 들어가는 거를 좀 연습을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어?
네.
그렇지, 멈춰. 치자마자 딱 멈춰. 그렇지. 그런 느낌. 딱 멈춰야 돼.
네. 이렇게?
그렇지. 지금처럼. 어? 앞으로 던지는 거야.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던지는 거야, 지금. 그렇지. 네. 네, 괜찮아요. 자, 지금 스윙 또 끝까지 가지.
맞아.
지금 몇 개는 좋은 게 나왔어요.
어.
근데 뭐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까지 한다고.
힘이 없어서.
오히려 이게 더 스윙 스피드가 안 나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세게 치는데도 공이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임팩트 때 힘이 나와야 돼요. 자, 지금처럼 다시 딱 치고.
임팩트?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예. 지금 임팩트도 너무 좋잖아. 예. 예. 자, 지금 눈. 예. 자, 지금 눈 너무 앞에서 맞으려고 그러면 그래. 예. 너무 앞에서 맞아도 안 좋아. 왜?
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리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맞아.
그죠? 어느 정도 옆에 있어야 내가 얘를 가지고 여기서 맞았으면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거리가 생기잖아. 너무 이렇게 돼버리면 스핀만 감기니까 이렇게 세워봐봐요. 맞을 때, 임팩트 때. 요런 느낌이 아니라 요런 느낌으로.
아, 네.
오케이? 예. 예.
아,
예. 그렇지. 이제 조금 더 스윙을 가져갈 거예요.
아, 네.
예? 오히려 이렇게 지금 보면 딱 맞고 힘이 쭉 뺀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야 이게 휙 회전을 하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자꾸 막 엎어치기 하려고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했어.
어? 자, 준비. 그렇지. 그런 느낌 그냥. 예. 땅 때리고 스윙이 자연스럽게 그냥 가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왼쪽 어깨, 왼쪽. 오케이. 예. 자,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아!
어?
맨날 그거 지적받아요, 감독이.
어떤 느낌인지 알죠?
쪽집게네. <laughs>
치잖아? 이게 빠져. 치고 빠져. 이러면 안 돼. 왜 그러면 이게 전달이 내가 탕 해서 가야, 그렇지.
아, 앞으로 이렇게 끝까지.
그쪽으로 땅 치고 가야 힘이 팍 가는데 놓고,
아, <laughs> 맨날 우리 쌤이 지적하는 건데 똑같이 왜 안 고쳐지지 이게?
그러니까 힘을 빼고 치고 한 발 이렇게 걸어오는 느낌.
치고 앞으로.
예, 걸어오는 느낌.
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같이 오는 건 아니고, <laughs> 예? 치고 나서.
네.
그렇지. 예, 자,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는 날라와야 돼.
오,
이걸 빨리 덮어버리면 길게 안 가.
맞아요.
이게 이거를 조금 더 던져야 돼. 아웃 될 수 있게끔 쳐보세요. 아웃 될 수 있게.
네.
아웃 된다고 생각하고.
네.
자, 그렇지. 위로. 빵. 오케이. 빵. 그렇지. 힘 빼고.
똥.
응. 자, 지금.
똥.
응. 자, 지금 같은 게 나오는 거야.
아, 지금 그랬어요? 똥.
너무 빨리 돌아와.
아.
치고,
아.
치고 올 수 있도록.
네.
자, 준비. 그렇지. 빵. 그렇지. 예. 오케이. 너무 여기서 어깨로 안 넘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덮지 마요.
아.
이거는 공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
맞아요. 그래서 짧게 갔나 봐요.
근데 여기서 탕 이렇게 어깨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한번 올려볼게요.
아. 네.
예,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자, 오케이. 오, 나이스. 폼 이뻐졌어.
우와! <laughs>
폼 이뻐졌어.
와!
그렇지.
이거야!
이뻐졌어, 이뻐졌어. 그렇지. 왼쪽 다리 딱 펴지면서. 지금 폼 너무 좋아요. 자. 그렇지, 그렇지.
죄송해요.
<laughs> 좋아, 좋아. 자. 그렇지. 지금처럼.
오.
지금처럼 요게 요렇게 탕, 요 손가락이 탕 채주는 느낌이 나야 돼요. 요게.
아.
예? 요 손가락이.
신기하네. 쭉쭉 나가네.
나이스. 오케이. 자, 툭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움직이면서 칠 때 있지. 움직이면서 칠 때 퉁 치려고 그래. 그러면 안 돼.
아,
가서도 항상 임팩트 때는 힘이 들어가 줘야 돼.
네. 오케이.
그렇지. 임팩트 때 힘. 나이스. 밀어치지 말고 빵.
하이.
오케이. 그렇지. 오, 나이스. 오케이. 왼쪽 어깨 더 돌리고. 그렇지. 스윙 너무 이쁜데?
우와, 이렇게 치자!
어?
<laughs>
지금 스윙 너무 이뻐. 버릇이 돼서 자꾸 여기서 이렇게 치려고 그래. 그게 아니라 쭉 커졌다가.
맞아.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임팩트 너무 앞에 아니고 조금 뒤에 있어도 돼요.
네, 뒤에서.
평상시에 너무 앞에서 맞아서 그래.
맞아요.
네.
그랬나 봐.
자, 좀 뒤에.
하이.
오케이.
좀 뒤에서. 으이야.
에이, 자, 예를 들어서 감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꺾으려고 그러지 말고 조금 더 앉았다가 탁 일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 그렇지. 왜 그러면 무거운 짐을 질 때 우리가 힘을 쓰려면 이렇게 다리부터 해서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아.
그죠?
네, 아.
점프할 때도 이렇게 지면 반력 이용해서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칠 때도 파워를 내고 싶으면 이 바닥을 뒤에다 팡 일어나면서 치면 공이 더 파워를 낼 수가 있다고.
어. 오, 앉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왼손이 그냥 이게 아니라 이 왼손이 이 힘을 써줘야 돼.
아.
왼손도 같이 공을 칠 때 빵! 이게 같이 이게 당겨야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죠? 근데 수아 씨는 이걸로 당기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죠? 어? 그게 아니라 이게 이 왼쪽이 돌아와야 오른쪽이 돌아온다고. 그러니까 왼쪽에도 왼팔도 같이 힘이 들어가 줘야 돼. Nice, good shot. 빵! 그렇지. 맞을 때만 힘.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아, 체력이 좋아. 안 힘들어해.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몇 박스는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언제 배워요, 감독님한테 또.
어? 어? 이거 몇 박스 칠 것 같아.
<laughs>
빡.
기회다.
자, 지금도 여기 너무 앞에서 맞으면, 그죠? 그렇지.
뒤에서 임팩트 좀 살짝 뒤에서.
뺐다가 던져. 그렇지. Good shot. 힘 뺐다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아, 좋아, 지금. 그렇지. 아, 좋아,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공도 길어지잖아. 예전에 보면 이거를 빨리 덮으니까 <clears throat> 공이 다 여기 떨어졌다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국화부에서는 이거 사람들이 처리하기 너무 쉽지.
맞아, 맞아요.
오케이. 자, 포핸드. 어때요, 지금 느낌?
훨씬 좋아요.
그죠? 너무 좋죠?
힘은 덜 들어가는데 공은 더 세지고 길어졌어.
예. 예. 아직까지 예전에 그게 있어서 요게 왼쪽 어깨가 조금 덜 돌아가는데 요거는 계속해서 요거 조금 더 자꾸 지금은 어색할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과정이잖아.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과장돼서 조금 더 자꾸 하려고 해도 될 것 같아.
네.
선수들은 이게 오면 땅, 이게 어깨가 먼저 땅 돌아가거든, 이 어깨가. 근데 동호인분들은 먼저 이거 먼저 뺄라 그래.
정면 보고, <laughs> 맞아, 정면 보고 쳐요.
공을 치기 위해서 이거부터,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타이밍도 안 맞고 그러다 보면 슬럼프가 오고 그러는데 선수들은 이게 먼저 이게 땅 가면서도 이게 돌아가고 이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몸통으로 친다라는 느낌으로 하니까 일관적으로 계속 같은 그걸로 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몇 개를 정도만 딱 치고, 그렇지. 어깨 돌아가고, 오케이. <laughs> 자, 어깨. 그렇지. 그리고 다리가 움직이는 거야, 어깨.
어머니.
그렇지. 좋아요. 자, 그렇지. 그게 먼저 돌아가야 돼. 리턴할 때도 그렇고 어깨 먼저 돌아가고 뛰는 거야, 그냥. 자, 스윙 발리 해볼게요. 스윙 발리 이제.
네?